소개할 풀만 G 파타야 호텔의 라나이 윙에 위치한 pool access room입니다. Pool access room 사이즈는 사십이 square meter입니다. 방문은 이천사백육 호입니다. 문 열고 들어가면 욕실 앞쪽은 타일이고요. 안쪽은 원목 마루입니다. 자, 왼쪽에 욕실이고요. 그리고 옷장과 미니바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바닥에 원목 마루죠. 그리고 창가 쪽에는 발코니와 수영장이 보입니다. 자, pool access room이니까 일 층이 맞죠? 자, 일 층이라서 조금 어두운 느낌인데요. 예, 등을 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측에는 지금 아, 한 명 정도 충분히 잘 수 있는 bed, sofa bed가 있습니다. 여기는 한 명 정도 잘 수 있습니다. 자녀 한 명 재우기는 아주 좋고요. 자, 이 침대는 king size bed입니다. 자, 성인 두 명 자는데 적절하고요. 위에 모기장이 있습니다. 자, 가운데 자녀 한 명 같이 자도 될 것 같은 폭입니다. 자, 좌우에는 스탠드가 있고요. 자, 침대에서 앞을 보면 왼쪽에는 티비가 있고 가운데는 sofa bed가 있습니다. 자, 이 sofa bed는 성인 한 명 정도 자도 충분한 길이와 폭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책상이죠. 자, 이 책상 앞에 거울이 있죠. 그래서 이 책상은 책상 겸 화장대입니다. 자, 옷장이 있는데요. 자, 옷장 가운데 지금 커피와 차 세트가 있습니다. 커피와 차 세트, 생수 두 병이 있죠. 커피잔이 있고 커피포트, 그리고 글라스 잔이 있습니다. 자, 밑에 지금 별거 없고요. 자, 여기는 지금 다리미와 다림질판이 있고 안전 금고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또 하나의 옷장이 있는데요. 예, 위에 옷걸이 있고요. 그리고 목욕가운이 있습니다. 왼쪽에는 실내화가 있습니다. 자, 이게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지금 제가 아, 여기 있군요. 미니바가 어디 갔나 했는데, 예, 여기 있습니다. 이제 미니바는 비어 있고요. 생수 두 병만 들어 있습니다. 자, 인근에 패밀리마트가 있죠. 그래서 시원하게 음료수, 맥주 사다가 드실 수 있습니다.
자, 욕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앞에, 예, 거울이 보이고요. 밑에 세면대죠. 자, 세면대에는 치약 칫솔 다 제공합니다. 그리고 타월이 있고요. 비누 있습니다. 밑에 타월이 충분히 있죠. 자, 우측에는 변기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full access room은 좋은 게 욕실입니다. 특히 욕조가 같이 있고요. 어, 샤워 부스가 있는데 되게 넓습니다. 자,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이런 점은. 자, 근데 나 이동용 샤워기가 없네요. 그래서 아이들 닦기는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. 뭐 성인들 여행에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이동용 샤워기는 지금 없습니다. 자, 욕조고요. 네, 타월 충분합니다. 자, 발코니 쪽으로 나가면, 네, 발코니가 꽤 넓은데요. 자, 가운데 직사각형 탁자가 있고요. 왼쪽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또 한 명 정도 자기에 충분한 폭과 길이의 소파 베드가 있고요. 어, 비치타월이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나가면은, 네, 수영장입니다. 그래서 pool access room이죠. 자, 이쪽은 가에 있는 룸인데요. 예, 왼쪽으로 쭉 가면은 지금 풀장이 쭉 있습니다. 그래서 수영장 즐기기 아주 좋고요. 자, 위에 실링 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실링 팬이 있어서 에어컨이 없어도 시원하게 이곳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자, pool access room이고요. 아, 전반적으로 예, 차분한 느낌을 줍니다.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. 아, 좀 아무래도 이 호텔이 조금, 아, 연식이 됐습니다. 지금 깨끗하긴 한데요. 어딘가 모르게 약간, 아, 클래식한 느낌을 주면서도 리노베이션 시기가 가까이 왔다라는 느낌이 드는 방입니다. 뭐 편하게, 예, 휴식하긴 좋은데요. 어, 고급스러운 느낌은 조금 덜합니다.